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운꽃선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무겁거나 앞길이 막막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럴 때일수록 우주의 기운을 읽고 흐름을 따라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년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여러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깊은 이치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여러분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제가 정성껏 읽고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년 원숭이띠 여러분은 토의 양기운인 무토와 금의 양기운인 신금이 만난 해에 태어나셨습니다. 토생금의 이치로 대지가 금을 낳듯이 여러분은 본래 재물과 명예를 만들어내는 타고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신금은 칼과 같은 예리함과 강인함을 상징하며 여러분께 결단력과 추진력을 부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음의 목기운인 을목과 화의 음기운인 사화가 지배하는 해입니다. 목생화로 나무가 불을 피우듯 올해는 활동성과 변화의 기운이 강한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의 신금이 을목을 만나 금극목의 상극관계를 이루면서 올해는 많은 도전과 극복의 순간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십일월은 크게 두 개의 달로 나뉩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는 병술월이고 십일월 이십일부터 말일까지는 정해월입니다. 먼저 병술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병술월은 양의 화기운인 병화와 토의 양기운인 술토가 만나는 달입니다. 화생토로 불이 흙을 따뜻하게 데우듯 이 시기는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전환되는 때입니다. 여러분의 무토일주와 술토가 만나 비견의 기운이 형성되면서 동료와 친구 형제자매와의 인연이 중요해집니다. 음력으로는 구월 십이일부터 시작되는데 갑술일로 시작합니다. 갑술일은 양의 목기운과 양의 토기운이 만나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신금이 갑목을 만나면 금극목으로 여러분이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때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을 추진하시면 유리합니다. 병술월의 병화는 태양과 같은 강렬한 빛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신금을 단련시키는 화극금의 기운이 있지만 이것은 칼을 벼리는 과정과 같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오히려 여러분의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술토는 화의 기운을 저장하는 고지이면서 금의 묘지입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휴식과 재정비의 시간이 필요함을 알려줍니다. 병술월에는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화의 기운이 강해 호흡기와 피부 순환기 계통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다소 마찰이 있을 수 있으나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력으로 잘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술토의 비견 기운으로 인해 동업이나 공동사업에서 기회가 보입니다. 하지만 독단적으로 결정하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상의하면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안정적인 방향을 선택하세요. 십일월 이십일부터는 정해월로 전환됩니다. 음력으로는 시월 일일이며 계사일로 시작됩니다. 정해월은 음의 화기운인 정화와 수의 양기운인 해수가 만나는 달입니다. 수국화로 물이 불을 제압하는 형국이라 앞서 강했던 화의 기운이 진정되고 차분해지는 시기입니다. 정화는 촛불이나 등불과 같은 은은한 빛을 상징합니다. 병화의 강렬함이 가시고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의 신금에게는 정화가 만나 화극금의 기운이 있지만 정화는 신금을 정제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마치 보석을 세공하듯 여러분의 내면이 더욱 성숙해지는 때입니다. 해수는 수의 양기운으로 넓은 바다와 같습니다. 수생금의 이치로 물이 금을 생해주니 여러분에게 매우 유리한 기운입니다. 해수는 감춰진 지혜와 영감을 상징하며 이 시기에 새로운 아이디어나 통찰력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직관을 믿고 따라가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계사일로 시작되는데 계수는 음의 수기운으로 이슬이나 안개 같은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화와 만나 수국화가 되지만 계수가 사화를 부드럽게 감싸 안는 형국입니다. 여러분의 신금에게 계수는 식상의 작용을 하여 표현력과 창의력이 높아집니다. 이때 하고 싶었던 말이나 작품 활동, 자기 표현을 하시면 좋습니다. 정해월은 전반적으로 안정과 회복의 시기입니다. 병술월에 소진되었던 에너지가 해수의 생조를 받아 재충전됩니다. 건강운도 호전되며 특히 정신적으로 평온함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도 한결 부드러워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집니다. 재물운은 해수가 가지고 있는 재성의 기운으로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지적 활동이나 상담 교육 관련 분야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실 수 있습니다. 해수는 또한 인맥과 네트워크를 상징하니 사람을 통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 전체를 관통하는 명리학적 분석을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년생 여러분은 일주가 무토이거나 신금의 영향을 강하게 받으십니다. 무토는 높은 산이나 성벽과 같아서 안정적이고 믿음직스러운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신금은 가을의 서늘한 기운으로 냉철하고 이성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화토수의 기운이 교차하는 달입니다. 병술월의 화토는 여러분을 단련시키고 정해월의 화수는 여러분을 보듬어줍니다. 이는 마치 대장간에서 불로 쇠를 달구고 물로 식혀 명검을 만드는 과정과 같습니다. 이번 달을 통해 여러분은 한층 더 성장하고 완성되어 갑니다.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보면 화는 남쪽 여름 확장과 열정을 의미하고 금은 서쪽 가을 수렴과 결실을 의미합니다. 화극금의 관계이지만 이것은 상극이 아니라 상생의 과정입니다. 불로 단련된 금속만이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듯 여러분도 도전을 통해 더 단단해지고 빛나게 됩니다. 토는 중앙에 위치하며 모든 오행을 조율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의 무토는 중심을 잡아주는 힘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균형을 잃지 않습니다. 십일월의 술토와 해수가 여러분의 무토 신금과 조화를 이루면서 안정 속의 변화, 변화 속의 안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십일월의 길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길운띠는 쥐띠와 용띠 그리고 뱀띠입니다. 쥐띠는 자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수생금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귀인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수는 금을 생하니 쥐띠는 여러분의 신금에게 생명수와 같은 존재입니다. 쥐띠와 함께하면 재물운이 상승하고 좋은 정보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 상담에서 쥐띠의 조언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쥐띠는 영리하고 기민하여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세밀한 부분을 짚어줍니다. 십일월에 쥐띠와 함께 식사를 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쥐띠는 또한 인맥이 넓어 여러분에게 필요한 사람을 연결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재물적인 면에서 쥐띠는 여러분의 재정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금융이나 투자 관련해서 의논하시면 좋습니다. 용띠는 진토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신금과 특별한 관계를 맺습니다. 진신은 삼합의 관계로 수국을 이루니 매우 강력한 기운의 조합입니다. 용띠는 여러분에게 영감과 비전을 제공하며 함께 일하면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용띠는 또한 귀인운이 강해 여러분을 높은 곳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조력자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용띠의 진토는 수의 고지이자 목의 여기가 담긴 토입니다. 이는 생명력과 성장의 기운을 의미하니 용띠와 함께하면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활기를 띠고 발전하게 됩니다. 십일월에는 특히 용띠와의 협업이나 동업을 고려해 보시면 좋습니다. 용띠는 큰 그림을 그리는 능력이 뛰어나 여러분의 실행력과 만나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용띠를 만나면 적극적으로 관계를 발전시키시고 함께 미래를 설계해 보세요. 뱀띠는 사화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신금을 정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화극금이지만 사화의 음의 화기운은 신금을 녹이는 것이 아니라 세공하고 빛나게 만듭니다. 뱀띠와의 만남에서 여러분은 깊은 통찰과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뱀띠는 신중하고 치밀하여 여러분의 계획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십일월에는 특히 뱀띠와의 소통이 큰 도움이 됩니다. 사시는 육합의 관계로 서로를 보완하고 완성시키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뱀띠는 직관력이 뛰어나 보이지 않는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여러분을 보호해줍니다. 또한 뱀띠는 인내심이 강하여 여러분이 조급해질 때 차분하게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알려줍니다. 뱀띠와 깊은 대화를 나누다 보면 문제의 본질이 보이고 해결책이 떠오를 것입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뱀띠의 조언을 구하세요. 상극띠는 호랑이띠와 돼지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의 기운이 강해 여러분의 금과 금극목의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금은 목을 베는 관계이니 여러분이 호랑이띠를 제압하는 형국이지만 호랑이띠의 목기운도 만만치 않습니다. 의견 차이나 갈등이 생기기 쉬우니 호랑이띠와는 신중하게 대화하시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업무적으로는 협력이 가능하지만 개인적인 깊은 관계는 잠시 거리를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랑이띠는 직설적이고 강한 성향이 있어 여러분의 냉철함과 부딪힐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병술월에는 화의 기운이 강해져 호랑이띠와의 마찰이 더 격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호랑이띠와 대화할 때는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도록 배려하는 말투를 사용하시고 정면 충돌보다는 우회적인 방법으로 설득하세요. 금전 거래나 계약서에 서명할 때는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시고 구두 약속만 믿지 마세요. 호랑이띠와의 관계에서는 적당한 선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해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수생금으로 좋지만 신해충이라고 해서 여러분의 신금과 해수가 만나면 육합의 관계이면서도 상충의 긴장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이것은 매우 복잡한 관계로 가까워질수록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돼지띠와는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기대하지 마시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금전 거래는 특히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는 너그럽고 관대해 보이지만 신해충의 기운으로 예상치 못한 손실이나 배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정해월에는 해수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므로 돼지띠와의 만남을 되도록 피하시거나 매우 조심스럽게 대하세요. 돼지띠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절대 하지 마시고 사업 파트너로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다만 가벼운 친구 관계나 짧은 만남은 괜찮으니 깊이 들어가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돼지띠가 좋은 제안을 해오더라도 즉시 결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시간을 두고 검토하세요. 그렇다고 해서 상극띠를 무조건 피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상극도 조화를 이루면 오히려 큰 발전의 계기가 됩니다. 다만 이번 달에는 에너지 소모가 클 수 있으니 불필요한 마찰은 피하시라는 의미입니다. 호랑이띠나 돼지띠가 가족이거나 오랜 인연이라면 이해와 배려로 관계를 유지하시되 중요한 결정은 함께 내리지 마시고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십일월의 행운 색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여러분께 가장 좋은 색상은 검은색과 남색 그리고 흰색과 금색입니다. 먼저 검은색과 남색은 수의 기운을 상징하여 수생금으로 여러분의 신금을 도와줍니다. 오행에서 수는 북쪽을 상징하며 지혜와 생명의 근원입니다. 검은색은 깊은 바다와 같아서 모든 것을 포용하고 정화하는 힘이 있습니다. 십일월에 검은색 옷을 입으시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회의나 협상이 있을 때 검은색 정장이나 검은색 넥타이를 착용하시면 신뢰감을 주고 설득력이 높아집니다. 남색은 밤하늘과 깊은 물을 의미하며 침착함과 안정감을 줍니다. 남색 셔츠나 스카프를 활용하시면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얻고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이 색상의 옷이나 소품을 사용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상승하며 특히 수분을 상징하는 색이니 피부와 호흡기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검은색이나 남색 계열의 지갑을 사용하시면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고 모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동차나 핸드폰 케이스도 이 색상으로 바꿔보세요. 흰색과 금색은 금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본명과 같은 색입니다. 흰색은 순수하고 깨끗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새로운 시작과 정화를 의미합니다. 흰색 옷을 입으면 마음이 맑아지고 판단력이 선명해집니다. 비견의 기운으로 자신감과 추진력을 높여줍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면접이 있을 때 흰색이나 금색 계열의 옷을 입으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금색은 태양빛과 같아서 빛나는 성공과 명예를 끌어당깁니다. 금색 액세서리나 시계를 착용하시면 귀인을 만나고 좋은 기회가 들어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금목걸이나 금반지를 착용하시면 부부운과 애정운이 좋아지고 남성분들은 금색 넥타이핀이나 커프스를 사용하시면 사업운이 상승합니다. 흰색과 금색을 함께 코디하시면 최상의 조합이 되어 십일월 내내 좋은 일이 연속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집안 인테리어에도 흰색과 금색 소품을 배치하시면 가정에 화기와 복이 들어옵니다. 보조 색상으로는 노란색과 갈색이 있습니다. 이것은 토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무토를 강화시켜 안정감을 줍니다. 노란색은 대지의 색이자 황금의 색으로 풍요와 결실을 의미합니다. 노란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줄 수 있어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화해가 필요한 상황에서 효과적입니다. 갈색은 나무와 흙의 색으로 든든함과 신뢰를 상징합니다. 갈색 가죽 제품이나 구두를 사용하시면 발을 땅에 단단히 딛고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병술월에 특히 효과적이니 노란색이나 갈색 계열의 소품을 활용해 보세요. 노란색 쿠션이나 갈색 담요를 사용하시면 집안에 안정된 기운이 자리 잡습니다. 다만 이 색상들은 주색보다는 포인트 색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상은 빨간색과 주황색입니다. 화의 기운이 강해 화극금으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소진시킬 수 있습니다. 빨간색은 불과 열정을 상징하지만 여러분의 신금을 녹이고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십일월에는 빨간색 계열의 옷이나 인테리어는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병술월에는 화의 기운이 더욱 강하니 빨간색 옷은 절대 피하세요. 빨간색을 입으면 감정이 격해지고 충동적인 결정을 하기 쉬우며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주황색도 마찬가지로 화의 기운이 있어 피로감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빨간색이나 주황색 옷을 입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검은색이나 남색 계열의 옷을 함께 입어 화극금의 나쁜 기운을 상쇄시키세요. 집안에 빨간색 커튼이나 이불이 있다면 십일월에는 다른 색으로 바꾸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초록색과 연두색도 목의 기운이라 금극목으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소모시킬 수 있으니 가능하면 피하시고 꼭 입어야 한다면 흰색이나 금색과 함께 코디하세요. 이제 십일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계산하여 여러분께 가장 좋은 날들을 선정했습니다. 첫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삼일 음력 구월 십사일 병자일입니다.
병화와 자수가 만나는 날로 수국화이지만 자수는 여러분의 신금을 생해주는 귀인의 날입니다. 이날은 새로운 시작이나 계약, 중요한 만남에 좋습니다. 오전 시간대가 특히 길하니 중요한 일정은 오전에 잡으세요. 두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팔일 음력 구월 십구일 신사일입니다. 신금과 사화가 만나는 날로 여러분의 본명일입니다. 신금일주에게는 가장 강한 날이며 자신감과 결단력이 극대화됩니다. 이날은 담판을 짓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입니다. 사화는 여러분의 신금을 단련시켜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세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십삼일 음력 구월 이십사일 병술일입니다. 병화와 술토가 만나는 날로 병술월과 병술일이 겹치는 특별한 날입니다. 강한 에너지가 있으니 큰 계획을 실행하거나 투자를 결정하기 좋습니다. 단 오후보다는 오전에 일을 진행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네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이십이일 음력 시월 삼일 을미일입니다. 을목과 미토가 만나는 날로 목극토이지만 정해월의 수기운이 을목을 생하고 미토는 여러분에게 안정을 줍니다. 이날은 화해나 협상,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에 좋은 날입니다. 특히 오후 시간대가 길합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이십오일 음력 시월 육일 무술일입니다. 무토와 술토가 만나는 날로 여러분의 일주와 같은 비견의 날입니다. 동업자나 파트너와의 만남, 팀워크가 필요한 일에 최적입니다. 이날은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이십팔일 음력 시월 구일 신축일입니다. 신금과 축토가 만나는 날로 금과 토의 조화가 완벽한 날입니다. 축토는 금의 고지로 여러분의 신금을 품어주고 강화시킵니다. 이날은 재물운이 특히 좋으니 투자나 계약, 재산 관련 일을 보시면 좋습니다. 길일에는 중요한 일정을 배치하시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세요. 하지만 길일이라고 해서 무리하게 일을 벌이기보다는 준비된 일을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리학은 시간의 흐름을 읽는 학문이지 운명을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일월을 잘 보내기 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화극금의 기운이 있어 호흡기와 피부에 신경 쓰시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세요. 특히 병술월에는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투자보다는 착실한 저축과 관리가 필요한 때입니다.
해수의 재성 기운이 들어오는 정해월 하순에 좋은 기회가 보일 수 있으니 그때를 대비해 자금을 준비해 두세요. 충동적인 소비는 자제하고 계획적으로 지출하세요. 대인관계에서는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신금은 예리하고 날카로워 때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상극띠와의 만남에서는 부드럽게 말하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길운띠를 가까이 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일과 사업에서는 병술월에는 내실을 다지고 정해월에는 확장을 도모하세요. 병술월은 준비와 정비의 시간이고 정해월은 실행과 성과의 시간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흐름을 타세요. 감정 관리도 중요합니다. 화의 기운이 강할 때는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산책 같은 여유로운 활동으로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세요. 물 근처를 산책하거나 목욕 재개를 하시면 수생금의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부나 자기 개발을 하시는 분들은 십일월이 매우 좋은 달입니다. 특히 정해월에는 해수의 지혜로운 기운이 여러분의 학습 능력을 높여줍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기 시작하시면 큰 성과를 거두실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에서는 비견의 기운으로 형제자매나 친구들과의 인연이 돈독해집니다. 오랜만에 연락하고 만나는 시간을 가지세요. 가족 모임이나 동창회에 참석하시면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과 인연에 있어서는 십일월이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관계를 깊게 하는 시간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 깊은 대화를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솔로이신 분들은 정해월 하순에 좋은 인연의 실마리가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명리학과 음양오행은 수천 년의 지혜가 담긴 학문입니다. 우주의 기운과 시간의 흐름을 읽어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의지와 노력입니다. 운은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년생 원숭이띠 여러분은 타고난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계십니다. 신금의 날카로움으로 어떤 난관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십일월은 여러분을 시험하고 또 보상하는 달입니다. 병술월의 불로 단련되고 정해월의 물로 정화되면서 여러분은 더욱 완전한 모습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힘든 순간이 와도 이것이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드는 과정임을 기억하세요. 좋은 일이 생기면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주변과 나누세요. 우주는 선한 마음에 더 많은 복을 내려줍니다. 길운띠와 함께하고 행운의 색상을 활용하며 길일의 중요한 일을 하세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의 자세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건강, 재물, 사랑 무엇이든 좋습니다. 제가 정성껏 읽고 우주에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십일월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도전과 성장 그리고 성취가 함께하는 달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칠 수도 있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밝은 빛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분들입니다. 저 천운꽃선녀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십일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